비가 쏟아지는 서울의 밤, 창밖으로 번개가 스치듯 번쩍이는 순간 문득 배고픔이 밀려왔다. 피자 한 판, 그게 전부였다. 그런데 문을 열자마자 그 미소가 나를 사로잡았다. 젖은 헬멧을 벗는 청년의 눈빛이 비에 젖은 거리의 차가움을 녹이는 듯했다. 그 순간 내 가슴 속에 스며든 건 단순한 감사감이 아니었다. 그날 밤 나는 지훈이었다. 스물여덟 살, 서울의 작은 아파트에서 홀로 사는 평범한 회사원. 매일 반복되는 출퇴근, 동료들의 무심한 대화, 그리고 밤마다 찾아오는 그 고독한 공허. 가족은 멀리 지방에 살았고 친구들은 각자의 삶에 바빴다. 나는 늘 웃으며 지냈다. 하지만 속으로는 나 자신을 직시하기 두려웠다. 왜냐하면 내 마음속에 피어나는 그 감정들이 세상의 잣대에 어울리지 않기 때문이다. 동성애자라는 사실을 나는 아직 누구에게도 털어놓지 못했다. 아니, 나조차도 완전히 받아들이지 못한 채로. 피자 상자를 건네받으며 나는 지갑에서 천 원짜리 지폐를 꺼내 팁으로 내밀었다. 고생 많으셨어요. 비가 이렇게 오는데 내 목소리가 떨렸다. 그 청년, 민석은 스물다섯 살이었다. 나중에 알게 된 이름처럼 그의 미소는 밝고 따뜻했다. 아니에요, 형, 이 정도 비쯤이야 익숙하죠. 맛있게 드세요. 그는 그렇게 말하며 웃었다. 그 미소 속에 예상치 못한 무언가가 피어났다. 내 가슴이 처음으로 누군가의 따스함에 떨리는 걸 느꼈다. 민석은 피자 배달원이었다. 서울의 번잡한 거리를 오가는 매일 수십 번의 문을 두드리는 삶, 그는 지방에서 상경한 지 삼 년째 대학을 포기하고 일에 매달리는 청년이었다. 가족의 빚, 어머니의 병, 그리고 그 무거운 짐을 지고 웃는 법을 배웠다. 인생은 배달처럼 제때 도착하는 게 중요하죠. 나중에 그는 그렇게 말하곤 했다. 하지만 그날 그는 그냥 웃었다. 그 미소가 나의 무미건조한 일상에 작은 균열을 만들었다. 그 후로 나는 그 피자 가게에 자주 주문했다. 처음엔 우연처럼, 점점은 고의로. 매번 그를 기다렸다. 비가 그친 오후, 그의 스쿠터 소리가 들려오면 창가로 달려갔다. 또 형이네요? 오늘은 치즈 피자. 그의 장난기 어린 말투가 내 하루를 밝혀주었다.
우리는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다. 이름, 나이, 좋아하는 영화. 사소한 것들부터. 민석은 솔직했다. 저는 그냥 웃는 게 제 무기예요. 세상이 차가우면 제가 따뜻하게 해줄게요. 그의 말은 내 차가운 마음을 녹였다. 하지만 그 감정은 점점 커졌다. 밤에 혼자 누워 그의 미소를 떠올릴 때 내 심장은 불안하게 뛰었다. 이건 뭐지? 친구 이상인가? 나는 거울 앞에서 스스로를 탓했다. 한국 사회에서 동성애는 여전히 그림자여야. 뉴스에서 가끔 나오는 차별 이야기, 가족의 기대 속에 숨겨진 편견. 나는 그 모든 걸 피해 살았다. 직장에서 동료가 게이들 이상하잖아 라고 농담할 때 그냥 웃어넘겼다. 하지만 이제 그 감정이 나를 직면하게 만들었다. 두 번째 만남은 우연히 길에서였다. 퇴근길, 비가 다시 내리던 저녁. 우산 없이 서 있는 나를 보고 민석이 스쿠터를 세웠다. 지훈 형. 타세요. 제가 태워줄게요. 그의 등에 업힌 채 빗소리 속에서 우리는 웃었다. 그 따스함이 내 영혼을 채웠다. 집에 도착해 우산을 건네며 그는 말했다. 형, 항상 웃으세요. 그럼 세상이 더 밝아질 거예요. 그날 밤 나는 처음으로 눈물을 흘렸다. 기쁨인지 두려움인지 모를 눈물. 시간이 흘렀다. 우리 만남은 점점 잦아졌다. 피자 주문이 아닌 카페에서의 우연한 조우. 오늘은 쉬는 날이에요. 형도 같이. 민석의 제안에 나는 망설이지 않았다. 우리는 한강 공원에서 산책했다. 가을 바람이 불던 그날 그의 손이 스치듯 내 팔을 건드렸다. 그 순간 공기가 멈춘 듯했다. 민석아, 나 너한테 말이 나오지 않았다. 그는 그냥 웃었다. 형, 천천히. 우리는 이미 가까워졌잖아요. 하지만 갈등이 시작되었다. 내 가족이 서울로 올라왔다. 어머니의 생일, 저녁 식사 자리. 지훈아, 언제 결혼할 거냐? 좋은 여자 없어? 아버지의 물음에 나는 침묵했다. 그 자리에서 민석의 메시지가 왔다. 오늘 피자 먹을까요? 단순한 문장이 내 가슴을 찔렀다. 나는 화장실로 도망쳤다. 거울 속 내 얼굴이 낯설었다.
나는 누구지? 이 감정을 어떻게 숨길까? 민석도 자신의 싸움을 안고 있었다. 그는 어머니에게 편지를 썼다. 엄마, 저는 그냥 행복하게 살고 싶어요. 누군가를 사랑하는 게 잘못된 게 아니에요. 하지만 답장은 없었다. 그의 미소 뒤에 숨겨진 슬픔을 나는 서서히 알게 되었다. 우리는 서로를 위로했다. 밤늦게 전화로, 형, 포기하지 마. 우리는 강해질 수 있어. 그의 목소리가 내 어둠을 밝혀주었다. 겨울이 왔다. 크리스마스 이브, 눈이 내리는 서울 거리. 우리는 처음으로 손을 잡았다. 민석의 손은 차가웠지만 따뜻했다. 지훈 형, 나 형을 좋아해. 처음부터 그의 고백에 나는 울었다. 나도. 민석아, 그 순간 세상이 변했다. 하지만 현실은 가혹했다. 직장에서 소문이 돌기 시작했다. 지훈이 요즘 이상해. 남자랑 붙어 다니던데. 동료들의 시선이 나를 짓눌렀다. 갈등의 절정은 봄에 왔다. 민석의 어머니가 서울로 올라왔다. 병원에서 퇴원한 그녀, 아들의 삶을 보려 했다. 우리는 숨겼다. 하지만 우연히 그녀가 우리를 보았다. 카페에서의 포옹. 민석아, 이 사람이 그녀의 눈빛에 충격이 스쳤다. 민석은 무너졌다. 엄마, 저는 이렇게 살아요. 그날 밤 우리는 싸웠다. 왜 숨기냐고? 이게 우리 삶이잖아. 내 분노가 터졌다. 하지만 곧 포옹으로 변했다. 미안해. 함께 이겨내자. 시간은 우리를 변화시켰다. 여름, 우리는 프라이드 행진에 참가했다. 서울의 거리에서 무지개 깃발을 들고 행진했다. 처음으로 세상에 외쳤다. 우리는 사랑해. 그날 나는 나 자신을 받아들였다. 민석도. 그의 어머니는 서서히 변했다. 편지 한 장, 민석아, 엄마가 잘못했어. 내 행복이 제일이야. 가을이 다시 왔다. 우리는 함께 산책했다. 한강변에서 민석이 말했다.
형, 우리 결혼하자. 법이 허락할 때까지 기다리면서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 미소, 처음 만난 그날처럼 빛났다. 이제 우리는 서로의 일부다. 그 감정은 더 이상 예상치 못한 게 아니다. 그것은 삶의 일부, 사랑의 증거. 한국의 바쁜 거리에서 우리는 조용히 피어난다. 비가 오는 밤에도 미소로. 민석과 나는 그 후로도 매일의 작은 순간을 쌓아갔다. 아침에 서로의 커피를 타주고 저녁에 피곤한 몸으로 안아주는 그런 일상. 하지만 그 안에는 여전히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다. 사회의 시선, 가족의 기대, 그리고 우리 자신의 불안. 지훈으로서의 나는 여전히 출근길 지하철에서 동성 커플을 볼 때마다 가슴이 철렁했다. 저들도 이렇게 살아가나? 나처럼 두려워하나? 한 번은 회사에서 큰 프로젝트가 있었다. 야근이 길어진 날, 민석이 피자를 들고 왔다. 형, 힘내. 내가 응원할게. 그의 등장에 동료들이 웅성거렸다. 와, 배달원 형님 멋지네. 지훈이 친구, 나는 웃으며 넘겼지만 속으로는 떨렸다. 그날 밤, 집으로 돌아와 민석에게 말했다. 너무 위험해. 나 때문에. 그는 내 입을 막았다. 형, 우리 사랑이 잘못된 게 아니야. 그걸 잊지 마. 민석의 삶도 쉽지 않았다. 배달 일은 점점 힘들어졌다. 스쿠터가 고장나고 비가 오는 날씨에 몸이 축 늘어졌다. 지훈 형, 가끔 포기하고 싶어. 왜 이렇게 사는 거지? 그의 눈에 맺힌 눈물이 내 마음을 아프게 했다. 나는 그를 안고 속삭였다. 민석아, 너는 강해. 우리가 함께라면 뭐든 이겨낼 수 있어. 그날 우리는 미래를 이야기했다. 작은 가게를 열어보자. 피자 가게 말고 우리만의 카페. 그 꿈이 우리를 지탱해 주었다. 시간이 흘러 겨울이 다시 다가왔다. 이번엔 설날. 가족 모임이 기다리고 있었다. 나는 어머니에게 솔직히 털어놓기로 결심했다. 엄마, 나 남자를 사랑해. 전화 너머 침묵이 흘렀다. 지훈아, 그게 정말이야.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다. 나는 울었다.
네, 엄마. 하지만 행복해요. 민석이가 있어서 시간이 지나 어머니는 서울로 왔다. 민석을 만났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민석의 미소가 그녀를 녹였다. 어머니, 지훈 형을 잘 부탁드려요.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다. 너희 둘이 잘 지내길. 그 변화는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었다. 봄, 우리는 여행을 떠났다. 제주도의 푸른 바다 앞에서 손을 잡고 걸었다. 여기서 살까? 민석의 농담에 나는 웃었다. 언젠가, 네, 그곳에서 우리는 서로의 상처를 공유했다. 민석의 어린 시절, 아버지의 폭력, 어머니의 희생. 내 과거, 학교에서의 왕따, 숨겨진 사랑. 우리는 비슷하네. 그 공감이 우리를 더 깊이 묶었다. 하지만 시련은 끝나지 않았다. 여름, 민석의 어머니가 돌아가셨다. 갑작스러운 병, 장례식장에서 민석은 무너졌다. 엄마가 마지막에 나를 용서해줘서 나는 그를 안고 울었다. 민석아, 너는 충분히 사랑받았어. 나도 영원히. 그 상실은 우리를 시험했다. 하지만 우리는 일어났다. 민석은 더 밝아졌다. 엄마가 바랐던 건 내 행복이야. 형과 함께라면 돼. 가을, 우리는 프라이드 행진에 다시 섰다. 이번엔 더 큰 목소리로. 사랑은 사랑이야. 거리에서 외치며 나는 자유를 느꼈다. 동료들도 변했다. 한 명이 다가와 말했다. 지훈 씨, 미안했어. 이제 이해. 그 용서가 내 마음의 짐을 덜었다. 겨울이 오기 전 우리는 약속했다. 영원히 함께. 그 미소 속에서 모든 게 시작되었듯 모든 게 완성되었다. 우리의 일상은 이제 안정되었다. 하지만 안정 속에 숨겨진 도전이 있었다. 직장 생활. 나는 승진을 노리고 있었지만 내 라이프 스타일이 걸림돌이 될까 봐 두려웠다. 상사가 나를 불렀다. 지훈 씨, 요즘 소문이 돌던데. 회사 이미지가. 그의 말에 나는 직면했다. 그건 제 삶입니다. 일에 지장 없어요. 그는 한숨을 쉬었다. 생각해봐, 가족도 있잖아. 그 말은 칼날 같았다. 민석은 새로운 직장을 찾았다. 배달을 그만두고 카페 알바를 시작했다.
형, 이제 안정됐어. 우리 꿈, 실현할 때야. 그의 열정이 나를 자극했다. 우리는 함께 카페 계획을 세웠다. 이름은 미소의 피자, 웃음으로 시작된 우리 사랑처럼. 하지만 자금이 문제였다. 대출, 투자, 모든 게 막혔다. 포기할까? 민석의 물음에 나는 고개를 저었다. 아니, 이게 우리 시험이야. 시간은 우리를 단련시켰다. 여름 끝자락, 작은 행운이 왔다. 내 친구 하나가 투자하겠다고 나섰다. 너희 사랑, 멋져. 도와줄게. 그 덕에 우리는 작은 가게를 열었다. 개업일, 손님들이 몰려들었다. 민석의 미소가 가게를 채웠다. 어서 오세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나는 카운터에서 그를 보며 가슴이 벅찼다. 하지만 행복도 시련이 따랐다. 이웃 주민들의 험담. 저 가게, 게이 커플이 운영하네. 애들 데리고 가지 마. 그 소문이 퍼졌다. 매출이 떨어졌다. 민석은 상처받았다. 형, 내가 잘못인가? 나는 그를 안았다. 아니, 우리는 옳아. 이겨내자. 우리는 커뮤니티를 만들었다. 온라인으로 비슷한 사람들을 모았다. 사랑의 가게, 미소의 피자, 그 운동이 우리를 지켰다. 가을, 가족 모임이 다시 열렸다. 이번엔 어머니가 민석을 가족으로 불렀다. 민석아, 우리 지훈 잘 부탁해. 눈물이 고였다. 아버지도 왔다. 처음으로 미안하다. 늦었지만 그의 포옹이 모든 걸 씻어주었다. 겨울, 우리는 첫 주년을 맞았다. 눈 내리는 밤, 가게 문을 닫고 춤을 췄다. 사랑해, 지훈 형. 나도, 민석아. 그 순간 모든 고난이 같이 있었다. 새해가 밝았다. 우리의 가게는 이제 안정되었다. 손님들이 늘었고 리뷰가 쏟아졌다. 따뜻한 분위기, 최고. 하지만 성공 뒤에는 피로가 쌓였다. 나는 과로로 쓰러졌다. 병원 침대에서 민석의 손을 잡았다. 미안해. 내가 약해. 그는 울었다.
형, 너는 강해. 우리가 함께니까 그 병치레가 우리를 더 가까이 만들었다. 나는 휴식을 취하며 책을 썼다. 우리 이야기를. 미소 속의 사랑 출간되자 반향이 컸다. 이 책, 울었어요. 용기 줘요. 민석은 요리를 배웠다. 새로운 메뉴를 개발했다. 형, 이 피자 어때? 우리 사랑처럼 치즈 듬뿍 웃으며 먹는 그 시간들이 소중했다. 하지만 외부 압력이 다시 왔다. 언론 인터뷰. 동성 커플의 성공 스토리. 카메라 앞에서 나는 떨었다. 우리는 그냥 사랑하는 사람들이에요. 차별 없이. 그 후 지지와 비난이 쏟아졌다. 온라인 트롤링, 위협 전화. 민석은 나를 지켰다. 형, 무시해. 우리는 진짜야. 시간의 흐름 속 우리는 성장했다. 봄, 우리는 법적 동반자 등록을 신청했다. 한국에서 가능해진 그날 서류를 들고 웃었다. 이제 공식적으로 우리야. 하지만 과정은 길었다. 서류, 상담, 모든 게 시험. 포기하지 마, 서로를 다독였다. 여름, 프라이드 행사에서 우리는 스피커가 되었다. 사랑은 국경이 없어요. 시간도 청중의 박수가 우리를 감쌌다. 그 후 가게는 더 번창했다. 젊은 커플들이 찾아왔다. 영감 받았어요. 가을, 우리는 여행을 떠났다. 부산의 바다. 여기서 늙자. 민석의 말에 나는 꿈꿨다. 미래의 우리, 손잡고 걷는 모습. 겨울, 책이 베스트셀러가 되었다. 인터뷰에서 나는 말했다. 이 모든 건 한 미소에서 시작됐어요. 그 미소가 여전했다. 인생은 예측 불가능했다. 이 년 차, 가게에 불이 났다. 작은 화재, 하지만 모든 게 잿더미. 끝나서 민석의 절망에 나는 일어났다. 아니, 다시 시작하자. 보험금으로 우리는 재건했다. 더 튼튼하게. 그 과정에서 우리는 배웠다. 상실의 아픔, 재기의 기쁨. 민석의 건강이 나빠졌다.
스트레스로 위궤양. 병원에서 그는 말했다. 형, 내가 부담이야? 아니, 너는 내 빚이야. 나는 요리를 맡았다. 서툰 손으로 피자를 구웠다. 손님들이 웃었다. 사장님, 맛있어요. 그 칭찬이 민석을 일으켰다. 시간은 치유했다. 가을, 우리는 자선 행사를 열었다. 엘지비티 청소년들을 위한 무료 피자 파티. 너희도 사랑받아. 아이들의 눈빛이 우리를 울렸다. 그 행사가 사회 변화를 불렀다. 겨울, 우리는 결혼식을 올렸다. 작은 의식, 친구들과 가족. 영원히 서약하며 눈물이 흘렀다. 새 봄, 가게는 새 단장을 했다. 벽에 우리 사진. 사랑의 여정, 손님들이 감동했다. 여름, 책 두 권이 나왔다. 민석의 이야기. 미소 뒤에 눈물, 베스트셀러. 가을, 우리는 강연을 다녔다. 사랑은 인내야, 청중의 공감이 우리를 채웠다. 오 년이 흘렀다. 우리는 이제 삼십 대 초반. 가게는 체인으로 성장했다. 서울 곳곳에 미소의 피자. 하지만 성공은 외로움을 가져왔다. 바쁜 일상, 데이트조차 줄었다. 민석아, 우리만의 시간이 필요해. 나는 말했다. 그는 고개를 끄덕였다. 휴가 가자. 제주로. 제주에서 우리는 다시 만났다. 해변 산책, 별 아래 누워. 기억나? 첫 미소, 웃으며 키스. 그 휴가가 우리를 되살렸다. 돌아와 우리는 멘토링을 시작했다. 젊은 커플들을 도왔다. 숨기지 마, 직면해. 그들의 성공이 우리의 기쁨. 하지만 도전은 계속. 법적 싸움. 차별 소송. 우리는 목소리를 높였다. 평등을 미디어가 주목했다. 겨울, 우리는 상을 받았다. 인권 활동가. 무대에서 민석이 말했다. 이건 우리 모두의 승리예요. 새해, 우리는 입양을 고려했다. 아이를 키우고 싶어 긴 여정의 시작. 봄, 상담소 방문. 준비됐어요. 전문가의 말에 우리는 손을 잡았다. 입양 과정은 험난했다. 서류, 심사, 모든 게 우리 사랑을 시험했다. 왜 동성 커플은 어렵나? 분노가 치밀었다.
하지만 우리는 포기하지 않았다. 아이에게 사랑을 주고 싶어. 시간이 흘러 여름. 기적이 일어났다. 여덟 살 소년, 민준. 엄마, 아빠, 그의 말에 우리는 울었다. 그래, 우리 아들. 민준의 적응은 쉽지 않았다. 학교 왕따, 너네 가족 이상해. 하지만 우리는 지켰다. 넌 소중해. 민준의 미소가 우리를 채웠다. 가을, 가족 여행. 한라산 등반. 함께라면 무서울 게 없어. 겨울, 크리스마스. 트리 아래, 선물. 사랑해, 새 가족의 따스함. 새 봄, 민준의 학교 발표. 우리 가족 최고, 자랑스러웠다. 여름, 프라이드. 민준과 함께 행진. 가족은 사랑이야. 십 년 후, 우리는 사십 대. 가게는 전국 체인. 민준은 열여덟 살, 대학생. 아빠들, 고마워, 그의 말에 눈물. 하지만 나이 듦의 두려움. 민서가 늙으면 어쩌지? 더 사랑할 거야. 시간의 흐름, 우리 사랑은 깊어졌다. 매일의 감사. 첫 피자, 그 미소. 최종, 결말. 비 오는 밤, 문 두드림. 피자 배달, 민준의 장난. 웃음소리 가득. 그 미소 속, 예상치 못한 감정은 영원한 사랑이 되었다. 삶의 여정, 같이 있었다. 우리는 피어났다. 영원히.
수고하세요.
네, 감사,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